한국어는 이름, 직책, 호칭 뒤에 님을 붙여서 상대방에게 존경을 표합니다. 부모는 부모님, 선생은 선생님, 손은 손님이 되고 심지어 아랫사람인 아우도 아우님이 되고 한창 나이가 어린 아기들에게도 아드님, 따님이라고 말하지요. 달님, 별님, 하느님처럼 사람만 존경의 대상이 되지도 않습니다. 이처럼 모든 사람과 사물을 님으로 부를 수 있는데 님을 붙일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결혼한 남자가 아내의 아버지를 부를 때 장인어른이라고 하지 장인님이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장모님인데 왜 장인만 어른이 된 걸까요?